다음은 하천 모델에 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정적 모델, 동적 모델, 정적 모델 그렇게 되어 있죠. 환경 조건, 환경 변화에 시스템이 반응하는 정도. 실제 우리가 정적 모델이라는 것은 시간이 시간하고 관계가 없이 시간이 무한히 흐르든지 안 그러면 시간과 관계가 없는 그러한 형태의 모델을 정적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동적 모델은 시간에 따른 변화를 나타내는 부분이죠. 그래서 동적 모델은 단기간, 정적 모델은 장기간 또는 시간과 관계없는, 그렇게 이해를 하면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환경조건 변화 시스템이 반응하는 정도를 어, 나타낼 때는 어, 정적 모델이 되겠죠. 시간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부영양화의 관리와 예측에 이용된다. 우리가 부영양화라 하면 어, 실제 하천에 영양물질이 많으면 녹조가 생성이 되지, 그죠? 그럼 하천 내에 있는 어, 생물들이 뭐 어류들 같은 경우가 살, 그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매년 이런 부분이 나타나죠. 시간과 관련이 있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특정 지역의 장기적인 수질관리 대책, 뭐 장기적이기 때문에 어, 장기적이지만 서서히, 어, 서서히 수질이 바뀌기 때문에 어, 실제는 어, 단기 모델로 그렇게 해서 동적 모델에 관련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적 모델은 어, 하구의 수질 모델링에 매우 중요하다. 아, 하구의 수질 모델. 왜냐하면 서서히 시간에 따라서 어, 모델이 변하는 예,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 정적 모델은 시간 변수에 관계없이 어, 항상 일정하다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